지난 9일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이 주최하고 한국수출입은행 EDCF가 후원한 2015 원조 투명성 기획포럼이 정동 프란치스코 교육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ERT 가입 준비 현황과 과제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포럼은 발제와 토론으로 나누어 진행되었으며 한국수출입은행 경협총괄부 정책연구팀의 정재형 차장이 한국수출입은행의 ERT 정보공개와 준비 현황 및 방안에 대해 첫 번째 발제를 맡았습니다. 정재형 차장은 ERT 앞 정보공개 방안에 대해 단기적으로는 분기별로 원조 정보가 취합되는 ODA 모니터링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보공개를 위해 필요한 항목을 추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기적 업데이트를 위한 시스템 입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국내 ODA 시행기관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 연구개발팀의 김찬유 전문관이 ERT 가입 대비 코이카 준비 현황 및 추진 방안에 대해 발제를 맡았습니다. 김찬유 전문가는 ERT의 목표가 개도국의 정보 수집 수요에 근거해 ODA를 포함한 모든 자원 정보를 포함하여 예측 가능한 향후 지원 규모 정보를 제공하는 데 중점이 있다고 설명하면서 코이카에서는 ERT 가입 대비 내부 역량을 강화하고 정보 공개를 위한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국제위원이자 동국대학교 행정학과 이주하 교수를 좌장으로 진행된 토론에서는 인디랩의 전지은 대표가 첫 번째 토론을 맡았으며 정보공개의 범위와 확장, XML 포맷과 활용성, 시민단체 정보공개와 정책 수립의 간극에 대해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두 번째 토론을 맡은 동국대학교 행정학과 이주하 교수는 원조 투명성과 전자정부 패러다임의 변화, 한국정부 3.0과 ERT 가입에 관련된 주요 쟁점 사항에 대해 의견을 밝혔으며 세 번째로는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의 정진임 사무국장이 토론을 맡았습니다. 정진임 사무국장은 원조 투명성 강화는 알 권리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인권 일반에 대한 보장의 문제라고 볼 수 있다면서 이러한 원칙은 일반 행정기관의 정보공개 운영 기준과도 일맥상통한다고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마지막 토론자인 국회 입법조사처의 유응조 입법조사관은 우리나라 원조 투명성을 위한 양 시행기관의 노력은 우리나라 국제개발협력 정책의 질을 제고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며 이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7가지 항목으로 정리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토론 후에는 참석자들의 질의응답이 이어졌으며 이주하 좌장은 정책 결정에 대한 부분은 연구자로서도 궁금한 부분이라며 질문자의 의견에 공감을 표하면서 토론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난 11일 국제개발협력민간협의회 KCOC에서 지속가능발전목표 시리즈 SDGs 토바보기 두 번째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대안적 개발 모델이라는 타이틀로 개최된 이번 세미나는 공정무역, 공정여행, 협동조합, 데이터 혁명 이 네 가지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공정무역을 주제로 발제를 맡은 한국공정무역협의회 이승희 간사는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해 공정무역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설명하면서 기업이 지배하는 사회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집중화 현상과 불공정 거래 관행, 각종 무역 사례들을 통계자료로 제시하여 SDGs의 구체적인 활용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정여행을 주제로 두 번째 발제를 맡은 착한 여행의 나효우 대표는 관광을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분야의 하나로 소개하면서 경제 성장과 개발을 촉진하고 일자리 창출을 통해 소득을 제공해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공정여행, 착한 여행이란 모든 이들에게 여행의 기회를 주는 것이며 환경훼손을 최소화하고 거래의 공정함으로 직간접적인 관광의 발전에 기여하는 모든 이들이 행복한 여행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아이쿱 협동조합 연구소의 이양숙 연구원은 세 번째 주제 SDGs와 협동조합의 관련성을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협동조합이 지속 가능 발전 목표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조합원과 시민들의 인식이 함양되어야 하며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실행 가능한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실천적 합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발제자인 인디랩의 전지은 대표는 데이터 혁명을 주제로 발표했으며 데이터 혁명을 위한 기본 원칙 9가지를 설명하면서 향후 개발 협력, 인권, 여성, 모든 시민사회의 활동에 있어서 데이터와 정보 공개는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데이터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개인정보의 문제와 정보기술의 격차, 데이터 공개에 대해서 어떻게 정책에 반영하고 모니터링할 것인가는 여전히 고려해야 할 부분으로 남아있다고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SDGs 토바보기 시리즈 두 번째 세미나는 질의응답 없이 발제자들의 소감을 끝으로 마무리되었으며 이달 18일 주요 권리 주체를 타이틀로 세 번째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난 11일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국제개발협력학회 2015년 동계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한국국제개발학의 현실과 도전과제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학술대회는 오전과 오후 총 5개의 세션으로 나누어 장시간 진행되었습니다. 국제개발협력학회 손혁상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2009년 한국의 경제협력개발기구 원조위원회 가입 이후 한국 사회에서도 국제개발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증대하고 있다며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사회에서 국제개발학이 더 심층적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조연설을 맡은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 김영목 이사장은 지속가능발전 목표는 우리 삶의 방식 전환을 요구하고 협의 개발협력을 넘어 국제적 연대를 필요로 한다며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이런 국제환경과 흐름에 부응하는 중요한 과제들을 실천할 수 있도록 리더십을 발휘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기대했습니다. 오후에 열린 국제개발학 진단기획 세션은 김혜경 이화여자대학 교수를 좌장으로 ODA 와치의 한재광 사무총장과 연세대학교 글로벌 헬스센터의 김도형 상임연구원이 발제를 맡았으며 바보의 나눔 민경일 신부와 KCOC의 신재훈 부장이 토론을 이끌었습니다. 한재광 사무총장은 한국의 국제개발학 중에서 시민사회에 대한 연구를 주제로 발제를 이어가면서 국제사회의 국제개발과 시민사회 논의의 흐름을 설명하고 그에 대한 한국의 연구 동향을 분석하여 방법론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 발제를 맡은 김도형 상임연구원은 필리핀 빈곤지역 주민의 빈곤과 주관적 건강과의 상호관계를 연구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김도영 상임연구원은 본 연구의 목적을 필리핀 지역 주민의 빈곤과 건강 행태 요인, 주관적 건강 상태 사이의 인과관계를 규명하여 향후 필리핀 대상의 보건 분야 ODA 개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본 연구를 통하여 빈곤이 주관적 건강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임을 확인하였으며 개발도상국 주민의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빈곤 감소를 위한 경제적 측면에서의 개발 사업과 지역사회의 보건사업을 종합적으로 포괄하는 사업이 필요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 밖에 이날 세션에서는 일본 국제개발학 현황과 한국 국제개발학의 성과관리 및 평가, 인도적 지원, 전자정부와 KSP, SDGs와 교육협력, 국제무역, SDGs와 개발 파트너십 등 18개 주제가 토의됐습니다. ODA web.tv 길주혜였습니다.